끼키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재 능력 고사 게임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어폰을 끼고 있습니다. 기출문제. 제가 조금 했어요. 할아버지들이 제일 좋아하는 돈. 할머니. 뜨뜻. 피카츄가 담배를 주스면 말해? 피카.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게 한 숫자는 다섯. 세상에 가장 멋진 사람은 나. 자동차가 똑같으면 카톡. 너무 쉬워요. 다리미가 좋아하는 음식은 피자. 가장 폭발하기 쉬운 나라는 어 뭐야? 진짜 몰라. 여러분들 아시나요? 아신다면 여러분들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부탄. 진짜 몰랐어요. 여러분들 제가 오버를 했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진짜 몰랐었어요. 뽑으면 우는 이건 알아요. 우엉. 광부가 가장 많이 나는 케냐? 아! 땅을 케냐 이 뜻인 것 같은데 땅을 케냐? 사람이 울면 흑인. 에? 아, 흑흑하고 우는 사람. 소나무가 삐지면 칫솔. 역시 맞았네요. 우유가 아프면 앙, 방. 예비군 아재. 등청고 산 사람은 누구지 알아? 누구야? 음, 진짜 몰라요. 진짜로. 오버하는 게 아니고. 뭐야?
진짜 몰라요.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패스. 아, 처음 말했자면 아니, 아니야. 탄소. 머리 갈면 언덕. 랑 비싼 새는 맥주. 이 정도는 뭐 압니다, 제가. 이 정도는 알아요. 땅이 어떻게 온지 알아? 그, 솔직히 요 정도까지는 알죠, 제가. 아, 이건 너무 쉬워요. 수박이 한 통에 오천 원인데 두 통은? 개, 오린. 맥주가 죽기 전에 말, 아, 이건 알지. 유, 언, 비, 어, 이건 알죠. 여러분들 이건 알죠. 대단하더군. 역시 내 예상대로야. 세상에서 가장, 뭐지? 최저 임금. 칼이 정색하면 검정색, 검 정색. 뜨뜨. 뭐야? 뭐 하는 거야? 가수 설운도 씨가 옷을 벗는 순서? 몰라. 뭐야? 아, 상하이. 항상 미안한, 미안한 연예인은?
아! 반성문 영어로 하면 글, 로, 벌. 세종에서 나온 고등학교는 와, 이거 진짜 모르겠다. 가갸, 격어, 교고. 오? 갸, 갸갸, 갸가, 격어, 교교, 고교. 어, 뭐야? 가갸, 가가, 가갸, 갸가, 겨거, 고교, 교고. 몰라, 씨. 가갸, 겨, 거겨, 아. 최고의 주인공이냐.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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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드라마. 다음 번 마지막하고 영상 마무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에 금방 사는 일본 사람. 끼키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